안녕하세요, 아민입니다. 오늘은 중국어와 일본어를 동시에 4년 정도 공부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두 가지 언어를 공부하면서 느낀 점이나 제 생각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중국어 공부를 1년 정도 하고 HSK 5급까지 취득한 후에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4년 정도 중국어와 일본어를 같이 공부했고 현재는 중국어를 위주로 공부하고 있어요. 우선 두 언어를 동시에 공부하게 되면 한 가지 언어에 올인하는 것보다 당연히 실력도 천천히 늘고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써야 돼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공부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언어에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분이 아니면 사실 동시에 공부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한 언어를 공부하는 것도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한데 두 언어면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도 만약에 동시에 공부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먼저 첫 번째 언어를 기본적인 문법이나 회화를 다 끝내놓고 나머지 언어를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처음에 발음과 기초 문법을 공부할 때 외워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헷갈리기도 하고 금방 지치기도 쉽고 처음부터 너무 천천히 실력이 늘게 되면 공부의 재미를 느끼기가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럼 먼저 동시에 공부했을 때 제가 느꼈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는 중국어와 일본어 두 언어 모두 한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조금은 공부하기가 수월해져요. 중국어를 1년 공부하고 일본어를 처음 공부했을 때 일단 일본어 한자를 공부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부담도 거의 없었고 의미가 다르게 쓰이는 한자도 있지만 분명 같은 의미로 쓰이는 한자도 있었기 때문에 분명 한자 공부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그 밖에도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중국어의 발음이 워낙 다양하고 어려운 발음들이 많기 때문에 중국어 발음을 공부하고 나서 다른 언어의 발음을 공부하니까 비교적 쉽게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두 번째는 한 언어의 공부가 질리면 다른 언어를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저는 집중력이 정말 좋지 않아서 한 가지 공부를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해서 못하는데요. 중국어를 공부하다 보면 금방 집중력이 떨어지고 질리게 되는데 그럴 때는 과감하게 그만하고 그냥 일본어 공부로 넘어갔어요. 일본어는 기초 부분을 공부했기 때문에 금방금방 실력이 느니까 앞에 공부가 질렸더라도 또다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공부하면서 볼 수 있는 드라마나 영화, 예능의 범위가 넓어진다인데요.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도 한국 드라마는 절대 안 보고 웬만하면 공부하고 있는 언어의 드라마나 영화 등을 보려고 노력했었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 중국 드라마도 많이 보긴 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봤던 드라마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일본어도 같이 공부하니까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테라스하우스 혹은 드라마 등을 많이 봤었어요. 이렇게 공부하면서 볼 수 있는 영상의 범위가 넓어집니다. 네 번째는 두 언어 모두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보면 좋은 점이 정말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다양한 외국인 친구를 사귈 수 있고 각각 다른 언어를 사용하면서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게 되고 그 나라에 대한 편견을 갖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일을 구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될 거고 여행을 가서도 친구를 쉽게 사귈 수가 있어요. 그 밖에도 정말 편하고 좋은 점이 많지만 장점은 여기까지만 일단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이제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 먼저 첫 번째는 복습을 아무리 많이 해도 결국은 다 까먹게 되는 것 같아요. 외우는 단어나 표현이 많아서 그런지 새로운 단어나 표현을 계속 외우려고 머릿속에 넣어도 며칠이 지나고 안 쓰게 되면 결국은 다 까먹게 되더라고요. 물론 들으면 알아들을 수는 있지만 제 입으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제 입으로는 잘 안 나오는 그런 상태인 거죠. 저는 지금도 제가 예전에 공부했던 노트를 보면 아예 까먹은 내용도 너무 많고 보면 알지만 안 보면 모르는 내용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 언어라는 게 정말 쓰지 않으면 까먹는다는 걸 너무 잘 느끼고 있는 게 자주 쓰는 내용 빼고는 정말 다 까먹더라고요. 아무리 반복해서 복습을 많이 해도 평소에 대화할 때 사용하지 않으면 결국은 다 까먹어요. 그래서 성인이 되고 나서 이렇게 두 언어를 동시에 공부하게 되면 공부해야 할 표현과 단어가 너무 많은데 그런 표현과 단어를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두 언어 모두 의사소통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수준까지 올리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실력이 애매하면 외국어로 일을 구하는 것도 힘들고 차라리 한 가지 언어를 완벽하게 끝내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까지 들게 돼요. 세 번째는 개인적으로 제가 요새 느끼고 있는 부분인데요. 일본에 살면서 거의 매일 조금씩이라도 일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집에 와서는 중국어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일본어로 말하려고 하면 또 혀가 꼬이면서 일본어가 잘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언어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면 나머지 언어는 또 급속도로 퇴보를 하는 것 같아요. 마치 제가 한때 영어를 정말 열심히 공부했지만 지금은 영어가 입 밖으로 잘 안 나오는 것처럼요. 결론적으로는 두 가지 언어를 동시에 공부하는 것은 너무 좋지만 두 언어 모두 너무 깊게 공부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두 언어 중에 메인으로 정말 깊게 공부해서 모국어와 비슷한 수준까지 만들고 싶은 언어를 정하고 나머지 한 언어는 기본 회화 정도로만 만족하는 걸 추천드려요. 위에도 말했듯이 두 언어 모두 고급 수준까지 공부하려고 해봤자 어차피 다 까먹기 마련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일본어는 기본적인 회화가 가능한 수준에서 만족하고 중국어를 메인으로 생각해서 끝까지 공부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여기서 제가 말하는 기본 회화가 가능한 수준은 일상생활에서 말을 할 때 생각할 필요도 없이 1초 만에 바로바로 일본어가 나오는 수준이에요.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